우리가 연속 조건 같은 경우에 대해서 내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적분 단원에서의 연속 조건은 별 다른 의미를 갖고 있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고교 과정에서의 정적분 혹은 부정적분은 대상을 연속함수로 가져가기 때문에 달려있는 조건일 수도 있다. 하지만 다른 단원에서 출제될 때는 연속 조건이 나와 있으면 굉장히 신경을 써주는 편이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연속이란 말이 별것도 아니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정적분의 대상이니까 연속 줬나 보다. 그런데 fx에 대한 단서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 항등식 하나가 주어져 있죠. 이걸 가지고 fx를 추론해 나가야 되는 건데 fx에 대한 몇 차 함수, 몇 차식입니까? 항등식이. 2차식 구조를 갖고 있죠. fx가 중복해 곱해져 있기 때문에 이 fx는 2차식이야. 그럼 뭐가 될 가능성이 남아있겠어? 인수분해가 될 가능성이 남아있죠. 그렇다면 fx가 뭐 또는 뭐다. 우리 많이 해봤던 구조잖아. 그치? 선택하는 함수일 수 있어. 계속 해오던 것처럼 선택하는 함수다. 루트를 선택하는, 길을 선택하는 함수라면 그 길을 바꿔줄 수 있는데 또 어디다? 연속성을 이제 유지하기 위해서 교차하는 지점에서 선택을 바꿔줄 수 있겠구나. 그런 내용들까지도 경험의 생각이 좀 나야 되는 거야. 이거 봤을 때. 그래서 이 상태가 이미 인수분해되어 있다 착각하시면 안 되고, 왜냐면 우변이 0이 아니니까 선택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전개 한 번 정도는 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어야 된다는 얘기죠. 요렇게 전개해가지고 x의 4제곱 마이너스 3x제곱. 근데 뭐 인수분해도 엄청 간단하죠. 이거 넘긴 다음에 완전 제곱식 만들어지는 게 금방 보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 정도를 좀 숨겨놓은 겁니다. 자, 이거 정리하시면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죠? 하시면은 f는 뭐 또는 뭐 x제곱 빼기 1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이거나 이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맞아요? 여기까지 맞습니까? 그럼 선택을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선택할 대상을 그려보면 되겠죠. 일단 마이너스 1과 1 지나는 위로 볼록인 2차 함수 이 친구랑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 그쪽에 대칭인 모습이겠죠? 얘가 마이너스 1, 얘가 플러스 1 이 정도. 그러니까 위에 거 아래 걸 선택을 해주시는 거고, 만약에 위를 선택했다면 쭉 위를 따라가다가 교차하는 지점에서 나 이제 위로 갈래 선택을 해도 되는 거고, 아래를 계속 이제 연장해도 되는 거고, 이런 선택이 남아 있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니? 자, 그럼 여기까지 됐어. 그럼 가조건에서는 잘 하신 거야. 그래서 선택은 지금 당장 할 수는 없습니다. 뭔가 단서가 필요해요. 그 단서를 누가 줬다? 이 부등식이 주고 있구나. x가 1보다 작거나 같은 데서는 이런 부등식이 항상 참이 되게끔 저런 fx를 선택해 달라 이 얘기야. 맞니? 자, 근데 어차피 해봐야 1 이전에서, 맞죠? 1 이전에서라 했으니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자, 이건 연욱이한테 질문해야 되겠구나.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가능성 몇 가지밖에 없죠? 두 가지. 1 이전이야. 1 이전. 1 이전에서 만날 때만 선택을 바꿀 수 있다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1 이전에 선택 몇 가지 할 수 있어? 왜 갑자기 또 한 가지였어? 이거? 아니, 이거 선택하거나 이거 선택할 수 있잖아. 그 다음에 여기서는 갈아타면 되죠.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몇 가지? 그러니까 최대 몇 가지야? 네 가지 정도만 검토하면 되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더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그냥 찍어보는 거야. 얘, 얘 조합해보고 얘, 얘 조합해보고 부등식이 만족이 되는지를 확인하셔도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얘를 만족시킨다라고 했는데 네 개 후보밖에 없다고. 사지선다야. 그러니까 그냥 뭐 계산할 게 아니라 그냥 골라보고 생각, 골라보고 이렇게 해도 하셔도 문제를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니? 근데 조금 이상하죠, 그렇죠? 뭔가 수학적인 느낌은 들지. 그래서 그거를 선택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 잘 봐. 혹시 본인의 학교가 수능 특강을 직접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아니면 간간히 학교 선생님이 몰래 몰래 출제한다 하시면은 약간 쉬운 풀이도 알고 계셔야 되거든. 자, 약간 요런 풀이도 가능해요. 이 부등식은 1보다 작거나 같은 데서 성립하기 위한, 성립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했지만 결국 너네가 어떤 정답을 찾으면 그 개형은 저 부등식을 항상 만족을 시킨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원하는 적당한 값을 넣어보는 행위를 부등식에 해봐도 돼요. 이게 어디서 했던 거랑 비슷한 행위지? 항상 성립한다. 뭐야? 무슨 식? 항등식에서 수치 대입을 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으로 1보다 작거나 같은 데서 이게 성립해야 된다고? 그쵸? 한다라고 가정하고 원하는 숫자가 있으면 넣어봐도 돼. 뭐 넣어볼래? 하나 넣어본다면? 이 부등식에다가 하나 정도 넣어본다면 뭐 넣어볼래요? 안 넣을 거예요? 대학 원서 안 넣어요? 아, 빨리 넣어봐. 빨리 얘기해봐봐. 1보다 작거나 같은 x에 대해서 성립을 할 거래 얘가. 뭐 하나 넣어보고 싶은 거 있잖아. 한 두 개 있어 내 생각엔. 아무거나 얘기해봐 그냥. 1 그래요. 네. 뭐 2 같은 거 얘기 안 해서 다행이에요. 범위 없는 숫자 얘기할까봐 내가 조마조마했어요 지금. 1 넣어보고 싶죠. 왜 경계니까 한번 넣어보고 싶은 것도 있고, 우리가 아까 갈아타야 된다는 지점이 어디였어요? 마이너스 1과 1 아니었나요? 다른 데는 함수값을 정확히 알아 몰라? 아, 뭐 알기야 다 알죠. 그렇죠? 알기야 다 아는데 누굴 몰라? 정적분값도 계산하기는 쉽지 않잖아 눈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그것까지도 가장 계산이 될 만한 포인트를 집어넣어본 게 맞겠지. 막 중간에 아무데나 끊어진 데를 넣으면 이상하잖아, 그렇지? 그래서 1이나 마이너스 1 정도 넣어보는 게 가장 우선이고, 1을 넣었을 때 어때? 0이 되고 1부터 1까지니까 0이 돼서 성립이 되죠. 소득이 없었어요. 그럼 다시 한 번만 더, 하나만 더 넣어볼까? 마일이죠, 그렇죠? 마일. 마일도 함수값이 얘를 뭘 만드니? 0을 만들어버리죠. 그럼 여기는 1부터 뭐가 돼요? 1부터 마이너스 1까지가 되는데 순서가 반대니까 마이너스로 뒤집어주면 좋겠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t dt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참인 등식이라는 얘기야. 부등식이라는 얘기야. 이해됐나요? 그럼 너네가 이제 그래프를 위아래 위아래 선택을 할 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딱 그 경계에 있는 점이니까 그 사이에서 선택을 할 때 정적분 값이 뭐가 되게끔 0보다 크거나 같은 값이 되게끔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죠. 누굴 선택하면 됩니까? 위를 선택하면 되겠죠. 아, 너구나. 이해됐니? 그러니까 문제에서 직접 제시한 단서가 아니라 늘 성립하는 부등식이 하나 있어요. 했더니 너네가 그냥 뭐 한번 적당한 정보가 혹시 뭐 뽑아져 나온지를 볼까 하고 약간 센스 있게 넣어보면 이런 게 가능해. 근데 이거 넣는 거 쉬운 일 아닙니다. 이거 절대 쉬운 작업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오 신기하다는 하는데 이거 사실 쉬운 일 아니야. 근데 이런 작업은 잘 안 하게 돼 학생들이. 실제로 일반적이진 않지만 혹시 수능 특강을 가지고 이제 활용하는 학교들이 있다면 이런 풀이도 알아두시는 게 낫겠죠. 선택지를 하나 줄일 수 있다라는 거 일반적이진 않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한 번에 결정한 거 보여줄게요. 조금 어려워. 자, 집중. 지금 바로 개형을 결정할 수 있어. 요 둘 중에 하나를. 조금 이따가 보여를 드릴 건데 이 부등식을 이 상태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덩어리를 비교하는 부등식으로 보기 위해서 이렇게 잠깐 볼 거예요. 왜 이렇게 보는지는 좀 이따 얘기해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본다라 보면 fx 그래프와 1부터 x까지 ftdt 그래프를 비교하는 행위죠. 위에 있었으면 좋겠다 로 읽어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몇 차 함수니? 2차 함수는 아니죠. 왜냐면 선택이 뭐가 될지 모르니까 그냥 2차 함수 일부를 가져가겠죠. 맞아요? 근데 우리가 어차피 아직 결정하지 못한 건 어디뿐이야? 1 왼쪽이죠.
그렇죠? 마일 왼쪽에서는 너나 너나 둘 중에 하나가 뭐야? 2차 함수라 볼 수 있겠지. 근데 전체 구간으로 보면 2차 함수가 아닐 수도 있다고. 왜? 이렇게 가져가면 이건 2차 함수는 아니니까. 그치? 접은 거니까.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마이너스를 2점만 결정하면 되는데 여기는 2차 함수가 확실해요. 거기서 얘는 2차 함수야. 여기는 뭐야? 3차 함수겠죠. 근데 그들의 대소관계가 항상 2차 함수가 크거나 같고 싶대요. 위랑 아래 고르는 거의 차이가 뭡니까? 뭐가 다른 거야? 위나 아래가. 모양이 다 똑같은데 뭐가 달라? 최고차항의 계수가 부호 반대인 거지, 그치? 맞아요? 그럼 너네 선택하는 거 이거야. 양수를 선택해야 될까? 음수를 선택해야 될까? Fx의 최고차항 계수를 양수를 선택해야 될까? 음수를 선택해야 될까? 2차 함수가 최고차항 계수를 양수를 선택하면 어떻게 생겼죠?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을 갖게 되죠. 근데 그때 3차 함수는 어디서 올라오죠? 아래에서 올라오죠. 맞나요? 그렇잖아. 우리 그래프의 양쪽 저 멀리를 생각해 보는 거야. 물론 중간에 다가오다 만날 수도 있겠지만. 근데 반대를 생각해봐. 만약에 음수를 고르면 어떻게 돼? 2차 함수는 아래에서 올라오는 거고 음수인 3차 함수는 어디서? 위에서 내려오죠. 좌측 끝을 보는 거야. 이게 차이점 알겠니? 이게 똑같은 걸 그려놨네. 차이가 없네요. <laughs> 자, 이게 F고 이게 이제 integral F. 얘가 integral F고 얘가 F. 차이점 알겠어요? 이제 F를 2차를 최고차항에서 양수 주면 이런 모습이 연출이 될 거고 반대로 이런 모습이 연출되면은 3차가 2차보다 큰 상태로 출발한다고. 크면 안 된다며. 작아야 된다며. 그러니까 누굴 골라야 돼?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놈이 골라줘야 되겠구나 해서 별다른 계산 없이 얘를 선택할 수도 있어. 이런 게 문제에 아주 깊숙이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숨겨져 있는 정보야. 단서야. 지금 이 풀이를 보고 오, 이러면 안 되는 거고 내가 현장에서 쉽게 할 수 없는 정도의 풀이일 수 있겠구나. 다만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는 게 맞고요. 지금부터 가장 정석적인 루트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봐. 이게 성립을 해야 된대. 근데 내가 부등식 단원에서 얘기했었잖아. 항상 뭐야? 부등호 기준 양변을 무엇으로 세팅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근데 너네 만약에 우변이 0인 걸 보고 아, 0 너무 아름다운데? 라는 생각을 했으면 분명히 뭘 했겠니? 좌변을 하나의 함수로 봤을 거예요. 그리고 부등식 해석의 기본 뭐야? 두 가지. 최대 최소 해석. 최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음을 만들어내든지 아니면 뭐 해야 돼? 위치관계로서 x축 위에 떠있는 그래프를 만들어내든지야. 그치? 너네가 좌변 하나의 통짜리 함수를 본다는 건 얘 개형 관찰하겠다는 얘기야. 너네 개형 관찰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뭡니까? 미분 아닙니까? 미분? 미분, 그냥 미분을 하려고 딱 했어. 그랬더니 우변에 미분이 우측에 있는 거 미분이 되죠. fx 딱 미분이 된다고. 맞아요? 근데 요 자리가 되게 곤란해져. 왜 곤란하지? Fx 미분하면 f prime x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주장할 수 있지만 지금 f는 함수가 어때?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선택하다 보면 뭐가 발생할 수 있어? 뾰족한 점이 만들어질 수도 있죠. 그런 점에서는 도함수가 정의가 안 되니까 여기다가 f prime이라고 쓰는 게 조금 난 어땠어? 난 조금 부담스러웠어. 그러니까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야. 왜? 써놓고 뭐랑 뭘 빼주면 돼? 1은 넣지 마세요. 아직 모르니까. 마이너스 1은 넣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문제풀이를 끌고 갈 수도 있는데 왜 굳이 그렇게 이런 상황을 연출했을까? 뾰족한 점이 나올 수 있는 것도. 그래서 나는 아, 이게 아닌가 보다. 이게 의도된 바가 아닌가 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 그래서 잠깐 스탑했어. 근데 맞을 수도 있잖아.
이대로 밀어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잠깐 정지. 그러니까 아예 그만둔 게 아니라 너는 이거 알죠? 일시정지. 이 중지가 아니라는 거야, 중지. 요게 아니라 일시정지했어. 하고 아, 그러면 부등식 세팅 자체를 한번 다시 해볼까? 라는 생각을 해서 다시 돌아갔어요. 너네 내 머릿속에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드린 거야, 지금. 엄청난 기회예요. 지금 내 머릿속에 훑어보고 있는 거야, 똑같아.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 아, 부등식 양변을 뭔가 세팅을 바꿔보자. 하면 뭐로 바꾸는 수밖에 안 보여. 뭐 눈에 딱 보이는 게. 어차피 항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이게 어때? 아, 얘가 넘어가서 좌변을 fx, 우변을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하나. 요렇게 보는 게 어떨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 그러면 이제 뭐가 안 돼? 최대 최소 해석은 안 되죠. 양쪽에 함수가 위치했기 때문에. 그럼 위치 관계로밖에 볼 수가 없거든. 근데 fx 위치 관계는 쉬워. 왜냐면 결국 선택을 아직 안 했다 뿐이지 함수 자체가 다 결정이 돼 있는 상태야. 그러니까 결국 뭘 고르잖아. 뭔가 여기서 하나 고르고 여기서 하나 고르고 하나 고르잖아. 그럼 fx는 짠하고 결정이 돼. 그러니까 뭐만 그리면 돼? 우측만 잘 그리면 그만이라는 얘기야. 얘만 잘 그려놓고 누가 위에 있고 아래에 있는지를 점검만 해보면 된다. 맞나요? 그럼 이 함수를 hx라 보고 이 함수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수집해야겠죠. 첫 번째 정보 h 얼마가? 얼마? 1이 얼마다? 0이라는 정보. 그리고 h prime이 얼마? h prime x가 누구? Fx. 도함수가 fx네. 자, 문제가 풀렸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 왜냐면 여기서 뭔가를 선택을 해야 되잖아. 근데 그걸 선택하면 누구의 도함수가 결정되는 거야? H의 도함수가 결정되는 거야. 그러면은 H의 도함수가 결정되면 뭘 그려낼 수 있니, 성민아? 원함수의 그래프 개형 그려낼 수 있죠. 그려내면 뭐 할 수 있어? 비교할 수 있겠죠. 누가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그치? 아, 요걸 결정하면서 그림을 그려보면 되겠구나. 자, 선택해 봅시다. 처음에 얘를 선택해 보세요. 그리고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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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뭐, 아, 위, 위, 아래, 아래니까 위, 위를 선택했을 때 한번 보자. 이렇게 F를 선택하면 바로 그려지는 거야. 어떻게? 1,0을 지나면서 이 자체가 도함수가 돼요. 풀풀이죠. 증가만 했겠지. 그럼 뭐해? 증가만 한다. 분홍색이 주황색보다 어때? 위에 있다라는 게 확실하죠. 분홍색이 누구야? F. 주황색이 이 오른쪽이잖아. 그래서 성립이 되죠. 아, 얘 선택했을 때 정답이 될 수 있네. 됐나요? 정답이 바로 나와. 그러면 바로 다음 케이스 뭘 봐야겠어? 또 더 있을 수도 있잖아. 최대 최소 얘기했으니까. 그 다음 누구 고르면 되겠니? 위에를 골랐으니까 위 아래로 타고 갔을 때 이때, 그치? 그럼 이때는 증가와 감소가 변합니다. 증가와 감소죠. 그쵸? 증가하다 감소하면 되는데 1,0은 항상 지나야 돼. 감소의 끝에 뭐가 있어야 돼? 0이 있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어차피 3차함수 일부라는 거 알죠? 이거 진짜 2차함수거든 실제로. 그러니까 3차함수 모양을 생각하시면서 극대 찍고 극소 찍을 때 0을 찍으면 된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극대 찍어주고 극소 찍어주고 그러면 내려가다가 어때? 교차하는 부분이 생기는 거 보이니? 그럼 대소관계가 어때요? 일정하게 2가 크다라는 대소관계가 만들어지지 않죠. 교차할 수밖에 없으니까. 맞아? 안 되네. 그래서 아래 선택이 안 돼요. 됐니? 그럼 그 다음 뭐 하면 돼요? 아래 선택하면 되겠죠. 이제부터는 나 얘 선택할 거야. 그리고 똑같이 위를 선택했을 때, 그 다음에 아래를 선택했을 때를 한 번씩 점검해 보면서 좌변의 함수와 우변의 함수를 그대로 스케치를 해보시면 되는 케이스가 누구밖에 없다? 얘밖에 없습니다. 아까 그 친구.
첫 번째 케이스인 요 친구밖에 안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니? 이런 느낌이면 점검은 훨씬 더 많이 하긴 했지만 그냥 보통 일반적으로 부등식 문제를 풀 때처럼 좌우변의 크기 비교를 한다, 위치 비교를 하겠다라는 그 그냥 평범한 생각으로만 정답을 낼 수 있다라는 얘기 아시겠니? 그러니까 이게 난 좋은 풀이라 생각해요. 내가 풀어서가 아니라 아, 그것도 그렇죠. 내가 이상한 풀이 풀었으면 말이 안 되잖아, 그렇지? 자, 그런데 최대 최소가 어떻게 나오느냐 하시면은 1보다 큰 데는 아직 선택을 안 했죠. 이렇게 두 개 선택이 가능하겠죠. 요걸 선택하든 요걸 선택하든 여기는 자유로운 거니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 최대 하나 최소 이렇게 가시면 된다는 얘기가 됐죠. 자, 넘어갑시다.